라이트아웃. 맞아요. 라이트아웃. 뭐야, 소름. 편안하다, 막. 응? 내용이 진짜 정신병에 관한 이야기라서, 또 개별사건 또 나왔네. 이 막 움직일 것 같은데, 책이? 막 가까이 가면 책이 할 것 같은데?
Therapy increasing the intelligence among children.
Intelligence among children.
이 마시멜로 뭐야, 이거.
Happy, just for a while, to fulfill my dreams. During our romance.
우리는 사랑하는 동안 종종 정원에서 만났어요. 이상한 시스템 아까 똑같은 거죠, 맞죠? 거기서 본 거. 책이 있고. 응.
The subject handled the experiment very well.
이 밝은 데서 보니까 별로 안 무섭네, 맞지? 좀 귀엽게 생겼네, 맞지? 아이, 또 붉은 비리, 어우, 이상해, 이거. 어허. 이거 딱 재판관인데?
I hereby open the trial against Edward
맞죠? 아까 편지에서 재판에 대해서 맞죠?
I hereby open the trial against Edward.
얘기했잖아, 맞지? 가는 길은 더 이상 없는데. 뭐야. 뭐야, 문이 왜 있어, 여기? 아, 또 무서운 데 가면 안 되는데. <laughs> 뭐야, 감옥 뭐야, 이거. 싫어. 감옥 뭐야? 나 유치장 왜 있어? 저기요. 유치장 싫어요?
신문조사, 그러니까 조사를 받았잖아. 이거 살인사건 때문에 맞죠? 수잔 도엘과 테오도르. 자, 이거 잘 외우세요. 와이프 이름은 수잔 도엘이고 아들 이름은 테오도르 도엘입니다. 도엘. 도엘이 성이에요. 맞죠? 미국에선. 수잔이랑 테오도르를 살해한 사건. 용의자 에드워드. 신문은 사무엘 윌슨 수석 검사관이 수행합니다. 이후 용의자와 많은 접촉을 시도했으나 아무런 정보도 얻지 못했습니다. 피해자는 내내 미소 지으며 악몽이 멈췄다는 문장과 모호하게 반복했습니다. 악몽이 멈췄다. 아까 전부터 계속 말하는데 악몽이 멈췄다. 제일 처음 나왔을 때 그 의사가, 정신과 의사가 말했죠. 악몽을 멈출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의 눈은 초점이 없었으며 대화 상대와 눈을 마주치지 않습니다. 그는 지금 자신이 있는 장소가 어딘지 깨닫지도 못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법의학 심리학자가 없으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없으며 이 사건은 정신 이상으로 항변되어 끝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잔 봅시다. 어? 10개? 이상 사진. 파밍할 건 없네요, 여기. 문 열린 데 있고. 여기 내가 들어갔던 데인데. 여기서 서서 내가 나왔던 데고. 여기 안 들어가실 건데. 맞죠? 아, 지금 안 들어가죠. 까먹고 채팅방 확인요. 응?
Good. So maybe you would tell us about your authorial therapy. What do you think, Mr. Dow? Can you hear me? It's better now, isn't it? So, can we continue?
도엘씨?
Great. Did you know that Susan Dow was pregnant?
당신은 와이프가 임신을 했대. 임신한 걸 알고 있었습니까? 와이프가 임신을 했대. 잠겨있죠? 양쪽 문 다 들어갔다 왔고. 이제 이쪽 정면으로 가야 되죠. 스트가스.
수잔 도엘과 부인과 아들을 살해한 사건. 용의자가 한 말과 도엘과의 합리적 연결고리가 부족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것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 살해사건 이후 심리학계에서는 많은 다른 의견이 있었기에 그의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다만 정신분열을 치료하기 위해 진행한 치료법이 매우 효과가 없었다며 언급하며 그것 외에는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스토리가 있는 게임이지, 이거는. 잠겨있죠. 비밀번호를 치는 거야. 이거 어디 단서 있다, 이거 어딘가에. 어딘가에 단서 있다, 이거. 이거 모스부호인데? 저거? 저거 모스부호예요. 이게 뭐, 이것도 금고 칸 같기도 하고. 자, 짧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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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길게 하는 게 그거예요. 길게 하는 게 네모 짝대기. 여러분도 좀 같이 좀 맞춰주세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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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3번. 3, 2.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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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327? 327 맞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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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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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 따, 딴, 딴, 딴. 해볼게요. 뭐지? 초아 어서와. 327. 오케이. 327 이거. 327 확실해 이거. 327 확실하다고 이거. 327 맞죠? 327 맞죠? 3, 2. 다 땄다. 다 땄다고. 응? 327 정확했다고. 모스부호 정확했다고요. 열쇠 하나 얻었고요. 아까 열쇠 못 여는 문이, 못 여는 그거 사물함 있었잖아요. 맞죠? 사물함. 이게 바로 뇌생남이에요. 뇌생남이라고요. 네? 뇌생남이라고. 모스부호 바로 알아챘잖아. 모스부호. 어? 지금 젊은 사람들 중에 모스부호 아는 사람 누가 있을까? 나 안단 말이야. 바로 여기. 문 열었죠? 올리고. 이거 올려, 뭐야, 오케이. 전화 왔고요. 전화 받고. 전화기 어딨지?
전화기 소리 안 들린다, 이제. 전화기 소리 안 들린다. 네, 저 켜낭 BJ예요. 지금 켜낭 3개째예요, 이제. 예. 이블 위딘, <laughs> 인사이드, 이것까지 켜낭이에요, 지금. 공포게임 전문 켜낭입니다. 죄송한데, 전화 소리 어디서 나는지 가르쳐주세요. 켜낭, 아니, 이어폰을 너무 오래 끼고 있었지만, 안 들리네요. 전화기가. 여긴가? 여기 아닌데. 현준아, 그런 거 말하지 마. 참. 응. 내가 형이 항상 뭐라 했어. 변은 익을수록 숙여야 된다 했잖아. 응. 숙여야 돼. 겸손해야 돼. 원래 이럴 때일수록 겸손해야 된다고. 자만하면 안 돼. 소리 이쪽에서 난다. 소리 가까운데? 어디지? 자, 귀 기울여봐. <laughs> 자, 자네가 어디 잠시만요. 사운드 있죠? 사운드 있죠? 사운드 드릴게요. 사운드 있죠? 이야. 사운드 정확하게 있죠? 정확하게 이쪽에 있죠, 사운드.
Listen, Bowman, give me some creeps, Doctor. I won't manage alone.
바로 찾아버리고. 여기는 재판관이네요. 제 이 재판관의 공기를 좀 압니다. 제가 자랑은 아니지만, 재판관의 공기를 알아요, 제가. 묵직해요, 지금 여기. 여기 묵직하다고요. 재판관이에요, 여기. 6월호 수사 중에 의사 메슬로우 팀이 실시한 검사는 고려해서는 안 됩니다. 메슬로우 의사는 친구를 돕기 위해 이 검사 과정에 영향을 줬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반도라 의사는 말하며 도엘 의사는 논쟁의 여지가 있는 치료법과 그가 과거에 치료하던 환자를 죽음으로 이끌었다는 게 사실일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라고 덧붙여 말했습니다. 밥 드세요. 네. 왜 이거 다 읽었는데 왜 안 되지? 아직 기다려야 돼? 스티븐 도엘 의사를 조종하여 결국 그의 가족을 살해하게 한 것으로 의심되는 피의자의 친구 아브라함 메슬로우 의사는 내 친구에게 일어난 이 비극적 사건은 그의 정신건강 상태에 아주 나쁜 영향을 끼쳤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스티븐이 정신적으로 무능력한 척한다라는 소문에 부정합니다. 나는 그를 검사했으며 다른 심리학자들과 정신과 의사들 또한 그를 검사했다라고 메슬로우 의사는 덧붙여 말했습니다. 이게 항변하는 거죠.
캠을 더 왼쪽으로 옮겨달라고? 왼쪽으로? 지금 항변하고 있어요 지금. 존경하는 재판장님! 아, 놀래라.
I hereby open the trial against Edward about Susan Dowell and Theodore Dowell's murder.
에드워드가 수잔 도엘 테오도르.
Do the prosecutor and counsel wish to say anything before the trial is started?
I would like to enclose the report about my client's insanity to the evidence, as well as recordings made by Dr. Dowell during the therapy.
Mr. Edward, could you tell us about the relation that was between you and Mrs. Susan Dow, Dr. Stephen Dow's wife, that tried to cure you? I would like to enclose documents from Susan Dow's autopsy to the evidence. Basing on these, Your Honor, as well as the jury can get to know that the victim was pregnant with the defendant.
다른 사람은 임신을 했네. 애를. 수잔이. 수잔 도엘가 테오도르 도엘을 살해한 사건. 수잔 도엘의 해부조사로 새로운 증거를 추가한 이후 우리는 그녀가 임신 1개월이었으며 아버지는 용의자인 에드워드 라는 사실을 알게. 아버지가 에드워드래요. 아버지가 에드워드란 사실. 뒤에가 흐릿하대요 지금. 우리는 스티븐이 에드워드를 조종하려는 동기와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신문 중에 용의자는 대화 상대들과의 협조가 안 되는 모습을 보여주며 히스테리한 공격성과 완전히 무관심한 양향 성격자의 모습을 오갔습니다. 같이 수행하던 법의학 심리학자 리차드 잭슨의 신문하는 동안 단기간에 많은 외상적 경험으로 인한 도엘의 정신 이상에 대해 논문으로 작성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주인공이 점점 수상해지는데 이거 지금? 응? 주인공 이거 이상해져 지금? 어? 아버지가 용의자인 에드워드란 사실을 알겠습니다. 수잔 도일의 애, 그 뱃속에 있는 애 아버지가 용의자인 에드워드래 일단은.
I open the trial against Stephen Dowell about malpractice against Edward that caused Susan and Theodore Dowell's death. Do the prosecutor and counsel wish to say anything before the trial is started?
My client, as a doctor, always takes care about patients' welfare. In the enclosed evidence, Your Honor may read about many difficult cases that have been cured by the defendant. He was trying to cure his protege at any cost to ease the pain.
I would like to enclose to the evidence the description of one therapy conducted by the defendant, which, as we can read, also finished with a failure. The girl, with similar illness like Edward, who under the influence of the therapy made suicide.
And did the defendant realize that his wife was pregnant, not with him, but with Edward?
임신했던 사실을 몰랐네. 전화 왔죠? 앰뷸런스 소리. 게임 재밌네. 스토리가 있으니까는, 계속, 파고 싶네, 스토리가. 나는 공포 게임은 무서워서 잘 재미를 못 느껴. 뭐 안 나가지네요. 정신, 뭐야.
Stephen, can I see you in my office?
스티브 제 사무실 볼 수 있습니까? 네. 안 열리고요. 안 열리고. 자, 저 켜랑 하루에 4개 하면 저 죽어요. 예. 저 죽는다고요. 저 살려주세요, 저. 예. 저 좀 살려주세요. 오늘 켜랑 너무 많이 했어. 와. 한 어머니와 그녀의 7살 된 아들이 살해되었습니다. 여성은 30회 찔린 상처가 있었으며 이틀 뒤인 아이는 자고 있을 때 교살당했습니다. 이 모두 끔찍한 행동은 한 가정의 아버지에 저질러졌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에?
How are you feeling today?
아버지에?
Everything's okay? I think it's time to show you something. Let's go to the next room. Have a seat and make yourself comfortable.
아버지에? 재판 결과가 뒤집혔어 지금. 맞죠? 방금 재판 결과가 뒤집혔잖아 지금. 이때까지 그 정원사인 줄 알았는데 지금 용의자가 아버지라 했잖아. 왜 이게 아버지일까? 어떤 증거로 인해서?
Our relationship started to pass away suddenly.
수잔이죠, 수잔.
Stephen treated me like a lodger, unwanted person, with whom he lived because it was a kind of interest. And I started to live on memories and projections that were so beautiful in my head, so perfect. Stephen was in them like years before, like when we moved into our new house and we planned to make a big garden only for us.
오줌을 두 그죠?
These memories made me stronger, helped me to survive and wait for tomorrow with hope. First time, I thought that maybe I'm only dreaming, or the projections about him became ridiculously strong. He came to me like before, smiling, happy, with sparkles in his eyes.
미소를 지으며 나에게 다가왔을 때
Similar situations repeated in the next weeks, and I, instead of looking for their source, was waiting till my loving Stephen came back just for a while, to feel like before, like years ago.
사랑하는 스티븐이
At the beginning of our relationship, Stephen often told me about interesting things from the psychology ward.
연인관계 시작됐을 때
During his studies, he met with the case of a patient with multiple personalities.
학업 도중에 다중인격 환자의 사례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I remember well this case because it seemed to be very exciting.
저는 하나의 신체의 수많은 다른 성격과 IQ, 믿음, 재능, 심지어 시력까지.
So many different personalities in one body that differ in IQ, beliefs, talents, and even visual acuity. I hid my husband's illness to meet with Eddie, his second personality, to feel happy just for a while, to fulfill my dreams. During our romance, we often met in the garden. Today, I again talked with Eddie. He is in very bad condition. Stephen's therapy started to even scare him, he says. He must make terrible things to be cured and finally take a breath. <sighs> As a last resort, I will send this recording to Abraham.
이해했어? 영상 방금 이해했어? 이해 못했지? 설명해줄게. 스티븐과 그 방금 뭐라 했노? 스티븐이랑 방금 이상한 남자 있지? 남자가 사랑에 빠졌다고. 어? 그러니까 스티븐이 이제 다중인격인 걸 알고 있었대. 우리 제일 처음 나왔을 때 그 이빨 모양 다 다른 거 봤지? 브릿지 막 이런 거 다 있었잖아. 그러니까 그 스티븐 자기 남편한테 자기 남편은 무뚝뚝한데 그거를 병을 숨겼대 스티븐한테. 그 두 번째 인격을 사랑한 거지 이 수잔이. 그 나중에 그 병을 알게 되고 스티븐이 그 병을 치료하려 하니까 그 두 번째 인격이 두려워한 거지. 두 번째 인격이. 이해했어 지금? 그러니까 수잔이 그러니까 두 번째 인격을 사랑했었는데 그 결국에는 그 어차피 자면은 임신은 어차피 애 아빠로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두 번째 인격을 없애려고 치료를 받았는데 이때까지. 와, 소름. 이것이 소름. 와. 와, what the, what? 뭐야, 이 러버덕은. 어, 뭐야. 뭔 소리야?
왔다. 안 열리죠? 어, 문 닫았어! 어, 어, 씨. 어, 떨어졌다.
My beloved house is closed now.
어, 너 떨어진다. 어!
He won't let me out. I won't get out. It doesn't feel like home anymore.
자살이 아니야, 이거.
But I will stay here in those walls.
와. 와.
My beloved house, drowned it now. You spread the gloom
자, 해드릴게. 딱 설명해드릴게.
all around.
자, 채팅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채팅으로 해드릴게요.
I can't see you in the dark.